지디넷 코리아의 김익현 미디어 연구소장님을 모시고 허위 정보 시대의 뉴스 리터러시, 뉴스 바로 읽고 바로 쓰기의 발표를 청해 듣겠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미디어 literacy에서 시작해서 뉴스 literacy로 왔습니다. 자, 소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김익현입니다. 어, 오늘 이 행사장이 아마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잘 모르실 텐데 어, 굉장히 고풍스럽고 아주 멋있습니다. 어, 이 행사장에서 우리가 가장 현대적인 방식으로 어, 이렇게 비대면 컨퍼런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아마 저는 뉴스 literacy가 이런 어떤 전통과 혁신의 행복한 만남, 어, 이거를 지금 추구해야 하는 게 어, 현 상황에서 우리가 어, 해야 할 뉴스 literacy 어, 어떤 문제의식이 아닐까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 오늘 제목은 허위 정보 시대의 어, 뉴스 literacy라고 잡았고요. 어, 특히 최근에 어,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짜 뉴스 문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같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제 발표는 어, 저기 지금 그림 보이시죠? 어, 유네스코에서 발간한 교육 자료입니다. 어, 저널리즘, Fake News and Disinformation. 어, 이게 <clears throat> 저널리즘, 가짜 뉴스 and 허위 정보라는 제목으로 어, 한국언론진흥재단이 아마 곧 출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번역을 했고요. 어, 그래서 어, 저 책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어, 또 제가 평소 생각하던 것들을 엮어서 어, 그렇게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페이크 뉴스를 이제 한국에서는 흔히 가짜 뉴스라고 번역을 합니다. 근데 저는 페이크 뉴스라는 말도 사실은 별로 썩 마땅치가 않은데, 더구나 가짜 뉴스라는 번역은 저는 굉장히 최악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어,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어, 여러분들 저 영화 무슨 영화인지 잘 아시죠? 매트릭스입니다. 어, 매트릭스에 보면 저런 대화가 나와요. 이제 주인공인 네오가 어, 자기가 살고 있던 세계가 어떤 진짜 세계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어, 다른 세계로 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네오가 어, 모피우스라는 어, 사람한테 질문을 하죠. Is it real? 어, 이거 진짜냐? 그때 모피우스가 하는 대답입니다. 어, 진짜가 도대체 뭐냐? 어, 너는 진짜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느냐? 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러죠. 네가 어, 보고 듣고 뭐 냄새 맡고 어, 맛을 느끼고 이런 것들을 진짜라고 한다면 그거는 그냥 전기 신호에 불과하다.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우리가 가짜 뉴스 담론이 어느 순간에 굉장히 넓게 퍼져 있는데, 그러면 반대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가짜 뉴스가, 가짜 뉴스가 있으면 아마 진짜 뉴스가 있을 겁니다. 그럼 진짜 뉴스는 뭐죠? 전통 언론사들이 보도한 게 진짜 뉴스인가요? 아니면, <clears throat> 아니면 어, 허위 사실이 없는 어, 올바른 정보만 있는 게 진짜 뉴스일까요?
근데 실제로 저희가 어, 뉴스 유통 과정을 보면 어, 때로는 어, 허위 정보가 없는 뉴스도 이런 정보 무질서 현상에 이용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용어 문제에 대해서도 저희는 좀 더 깊이 어, 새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굉장히 유명한 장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 지금부터 딱 사 년 전이죠. 어, 대통령에 당선된 직후에 어, 첫 기자회견 장면입니다. 그때 이제 씨엔엔 기자가 질문을 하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질문을 막습니다. 질문을 막으면서 어, 너, 너네 매체는, 너는 가짜 뉴스를 지금 생산하는 사람이고 씨엔엔은 가짜 미디어다, 페이크 미디어다, 이렇게 어, 노골적으로 비판하면서 그냥 질문을 막아버립니다. 그러면서 어, 굉장히 동의하지 않는 보도 내지는 불편한 보도에 대해서 가짜 뉴스라고 부르는 어, 이런 현상이 굉장히 일반화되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원래 가짜 뉴스라는, 페이크 뉴스라는 용어는 원래, 원래는 사실은 어, 그런 의미가 아니었죠. 뉴스 사이트처럼 가장해서 어, 허위 정보를, 어떤 의도를 가지고 허위 정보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어, 전통 뉴스 매체가 보도한 것 같이 가장한 것들, 어, 이런 것들을 페이크 뉴스라고 불렀는데 어느 순간에 어, 뭐 오보에 대해서도 가짜 뉴스라 그러고요. 어, 그리고 조금 불편하고 그러면 내지는 좀 정파적이라고 생각이 들면 무조건 가짜 뉴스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지금 우리 사회에 워낙 일반화되어 있어 가지고 어, 사실은 가짜 뉴스라는 용어 자체가 어, 정말 미디어의 신뢰성을 허물어뜨리는 어, 그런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이 페이크 뉴스라는 말이 언제부터 유행을 했을까? 제가 구글 트렌드에서 페이크 뉴스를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어, 저때부터 갑자기 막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어, 기억하시겠지만 그 당시에 상당히 여러 가지의 이제 원래 개념 그대로의 페이크 뉴스들, 페이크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습니다. 특히 동유럽 쪽에 서버를 둔 이런 어떤, 어, 매체들이 미국의 전통 미디어들 같이 교묘하게 위장을 해서 엉뚱한 뉴스를 굉장히 많이 퍼뜨렸죠, 그죠? 예를 들면 뭐, 어, 교황이, 어, 트럼프를 지지했다라든가, 어, 이런 뉴스들이 퍼지면서, 어, 이천십육 년이 거의 가짜 뉴스의 해였습니다. 그리고 저해 또 브렉시트가 있었죠. 어, 영국의 그 유럽연합 탈퇴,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으면서 이제 가짜 뉴스가 폭발적으로 늘기 시작했고요. 어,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저는 가짜 뉴스라는 용어 자체가, 어, 좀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첫 번째는 아까 제가, 어, 영화 그 매트릭스 영화를 예로 들면서 그럼 도대체 뭐가 진짜냐? 어, 그리고 그럼 틀린 뉴스를 가짜 뉴스라고 할 거냐?
그랬을 때 아니 제대로 틀리지 않은 뉴스가 엉뚱한 맥락에서 그 이 결국은 어 잘못된 정보를 확산하는 데 이용되는 거는 뭐라고 부를 거냐, 어 이런 질문을 던졌고요. 또 하나는 용어 자체가 용어 자체가 사실은 모순어법입니다. 뭐냐면 어 뉴스라는 거는 이건 뭐 저널리즘의 기본 상식이죠, 그죠? 뉴스는 이제 공중이 관심을 갖는 것들 중에 확인할 수 있는 정보, 이런 것들을 우리는 뉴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대해서는 그냥 뭐 루머라 그러든지 첩보라 그러든지 아니면 언론사에서는 흔히 이제 정보 보고라 그러죠. 어, 근데 가짜 뉴스는 기본적으로 어, 그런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뉴스라는 명칭을 붙일 가치가 없다라고 저도 생각하고요. 어, 이 유네스코 그 이 교재를 쓴 저자들도 어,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짜뉴스라는 용어 자체는 검증 가능성 내지는 공중의 이익이라는 이 기준을 충족한 어, 이게 진짜 뉴스라는 말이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이걸 사실은 훼손하는 모순어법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결국은 뉴스에 대한 냉소주의까지 어, 이 불러오는데 어, 악용되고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가짜뉴스가 아니라 이 지금 이 우리 주변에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을 어, 정보 무질서라고 이렇게 부르자, 어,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정보 무질서를 유발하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그 정보가 어, 참이냐 거짓이냐는 기준, 또 하나는 이 정보를 퍼뜨리는 사람이 어, 해를 끼치려는 의도가 있느냐, 아니면 정말 선의의 그 유포냐, 이거에 따라서 어, 잘못된 정보, 허위 조작 정보, 그리고 악의적 정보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잘못된 정보는 misinformation이죠. 어, 허위 정보는 disinformation이고, 어, 악의적 정보는 malinformation입니다. 어, misinformation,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 같은 경우는 어, 대표적인 게 이제 언론사들이 범하는 선의의 오보입니다. 어, 본인들은 진실이라고 생각하고 어, 보도를 하거나 유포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거짓인 경우, 이게 이제 어, misinformation이고요. 허위 정보라 그랬을 때는 이제 이게 이제 원래 그 이 개념 그대로의 이제 가짜 뉴스죠. 처음에 어, 이 유행했을 때 어, 정보 자체도 허위인데다 그 정보를 유포하는 사람들이 허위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려는, 해를 끼치려는, 아니면 어, 자기가 의도하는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유포시키는 정보를 어, 허위 정보, 그러니까 이게 disinformation이죠.
그 다음에 malinformation은 뭐냐면 <clears throat> 정보 자체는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어, 우리가 이제 언론 보도를 하는 경우는 많은 경우에 사실은 보도 대상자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도를 하는 이유는 뉴스가 기본적으로 공중의 알 권리, 알 권리 측면에서 사실은 보도할 가치가 있기 때문에 보도하는 거죠. 근데 어, 저 malinformation은 사실이긴 하나 보도할 가치로 어떤 정당화하기 힘든 보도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뭔가 피해를 주기 위해서 어, 퍼뜨리는 경우, 이런 것들을 이제 악의적인 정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만 설명하면 사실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책에 나와 있는 사례고요. 어, 이천십칠 년 프랑스 대선거 사례입니다. 원래 저는 어, 최근에 한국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워낙 정파적이기 때문에 제가 또 특정 사례를 그 이 가지고 얘기를 하면 또 저를 또 정파적으로 볼 것 같아서 그래서 남의 연구를 빌어왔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이천십칠 년 프랑스 선거가 굉장히 혼탁했습니다. 저때도. 그리고 저 당시에 이천십칠 년 사월 달에 어, 프랑스 샹젤리제에서 테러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혼란하면서 이제, 어, 몇 가지, 어, 선거에 영향을 미치려는 정보들이 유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이제 disinformation, 허위 조작 정보 사례로 대표적인 게 그 당시에 이제 마크롱이 사우디에서 자금 지원을 받았다는, 어, 이런 정보가, 어, 이런 얘기가 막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어, 저 정보를 누군가 유포한 사람은 굉장히 이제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거죠. 그러면서 벨기에 르스와르라는, 어, 저 언론사가 보도한 기사같이, 어, 저렇게 가장을 해서 이제 막 정보를 퍼뜨렸습니다. 어, 그래서 저게 이제 그 당시에 유행했던 대표적인 허위 조작 정보 사례고요. 어, 잘못된 정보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이제 샹젤리제 테러가 막 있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무슬림들이 이 테러에 성공했다고 축하 파티를 했다. 어, 이런 정보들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막 저 보시는 중간에 보시는, 어, 저 사진과 함께 영상들, 어, 막 퍼져나갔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굉장히 이제 분노를 하죠. 어, 이게 말이 되나. 그래서 반이슬람 분위기를 확산하는데 굉장히 역할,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 정보가, 저 영상이, 어, 그게 아니고 이천구 년 어, 파키스탄이 이제 크리켓 경기에서 승리한 뒤에 축하 파티를 하는 장면입니다. 저게 이제 잘못된 맥락에서 사용되면서, 어, 막 사람들이 그게 현혹됐던, 어, 그런 사례가 있고요.
유해 정보, 어, 이게 대표적인 게 선거 직전에 어, 그 당시 이제 유력 후보였던 마크롱의 개인 이메일이 유출이 됩니다. 어, 개인 이메일, 그 실제 마크롱의 이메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 이메일을 유출한 사람은 굉장히 좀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거죠. 선거 그 뭐 여러 가지 여론조사 보도 그 금지 기간 직전에 어, 저 사실을 유포해 가지고 이제 피해를 입히려는 어, 그런 사례였어요. 그래서 이제 저런 것들을 보면 어, 저게 때로는 어, 때로는 허위 정보가 아닌 경우에도 어, 굉장히 정보 무질서를 유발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가짜 뉴스라는 말로 지금의 현상을 퉁치는 게 어, 굉장히 좀 어, 단순한 상황이다. 어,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허위 정보는 저렇게 뭐 일곱 가지 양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걸 제가 일일이 다 설명하려 그러면 어, 시간이 모자랄 것 같고요. 저 중에 어, 거짓 연결과 거짓 맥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짓 연결이라는 건 저 이제 false connection을 저렇게 번역을 했는데 <clears throat> 번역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이 낚시성 제목 있죠. 어, 굉장히 뭔가 그럴듯해서 누르고 들어갔는데 그런 내용도 없고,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허위 정보 현상으로 저것도 어, 규정을 합니다. 저 유네스코 연구소에서는. 그다음에 거짓 맥락이라는 거는 아까 제가 이제 얘기, 말씀드렸던 무슬림들의 어떤 테러 축하 파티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거죠. 어, 그 실제 사진이 엉뚱한 곳에 동원되면서 어, 이상하게 여론을 몰아가는, 아, 국내에서도 이런 사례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럽 그 시청자 권익위원회가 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페이크 뉴스라는 어, 이런 단순한 규정을 좀 넘어서자 어, 그런 측면에서 열 가지 어, misleading news들을 쭉 분류를 한 거고요. 어, 저거 역시 이제 자세히 보시면 어, 뭐 다 비슷한 맥락들입니다. 예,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러면 사람들은 왜 허위 정보에 그렇게 잘 넘어갈까요? 어, 여러분들 아마 그 이게 특히 세대 간 내지 계층 간, 지역 간 이 경계를 넘어가서 대화를 하실 경우에 어, 그런 경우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막 이 말도 안 되는 정보를 자꾸 카톡으로 보내주면서 지금 막 심각하다, 우리나라가 난리 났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 흔히 이제 사람들에게 있는 세 가지 성향 때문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확증 편향이죠. 확증 편향. 이거는 뭐 무슨 말인지 잘 아실 겁니다. 어, 사람들은 자기가 믿고 있는 정보를 뒷받침해주는 <clears throat> 뒷받침해주는 뉴스 내지는 정보 이런 것들을 선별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자기 기존 믿음을 더 강화하는 경향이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동기화된 추론. 저게 뭐냐면 어, 자기가 어떤 생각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생각하는 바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정보들을 선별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확증 편향하고 좀 같은 듯 하면서 살, 살짝 다른 얘기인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한국과 일본이 축구 경기를 하면 어, 경기 한 구십 분 경기를 보시면 대부분의 경우 한국이 굉장히 판정에 불이익을 받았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니면 프로야구 그 경기를 시청하시는 분들, 어, 자기 팀이 판정 이익 받았다고 생각하는 분 별로 없어요. 대부분은 스트라이크 볼 판정이 잘못됐고 저 상황에서 세이브해야 되는데 아웃 판, 이렇게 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기가 끝나고 나서 지고 나면 자기 팀은 판정 때문에 졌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인간의 저런 동기화된 추론, 자기 어떤 목적의식 내지 생각하는 바가 있으면 거기 부합하는 정보를 끼워 맞춰서 어, 내러티브를 하는 경향이 많다는 거죠. 저게 기자들이 어떤 선입견을 갖게 되면 저런 유형의 정보를, 보도를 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어, 세 번째 이제 가용성 발견법이라는 거는 어, 쉽게 얘기하면 자주 본 것들이 진리라고 믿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론들이 어, 정파적인 보도를 계속할 경우에는 그게 진실이라고 믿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국내에서도 언론이 굉장히 이렇게 정파에 따라서 많이 나뉘어 있는데, 그래서 계층 간의 갈등은 더 심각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런 세 가지 어떤 어, 사람들의 심리적인 특성 때문에 허위 정보, 그러니까 이 객관적으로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허위 정보가 무차별 유포되는 것은 어, 인간의 저런 특성 때문이다. 대표적인 게 이겁니다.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어, 대표적인 음모론이 아마 빌 게이츠 음모론일 겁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첫 번째는 빌 게이츠가 우한, 중국 우한 연구소를 통해서 어, 코로나 바이러스를 유포시켰다. 두 번째는 빌 게이츠가 어, 백신 개발을 빌미로 사람들에게 칩을 심으려고 한다. 둘 다 여러분들 좀 황당하시죠? 근데 미국에서 어, 야후뉴스와 유거브가 조사를 해봤더니 어, 미국 공화당 지지자의 약 사십사 퍼센트가 저 음모론을 믿고 있다고 합니다. 폭스뉴스 시청자는 절반가량이 어, 코로나십구의 주범은 빌 게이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 사람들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확증 편향을 비롯한, 어, 성향 때문에, 어, 일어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허위 정보가 유포되는 과정은 저렇습니다. 그래서 저거 역시 제가 뭐 자세히 설명하기는, 어, 좀 시간이 모자랄 것 같고요. 혹시 궁금하신 분은 나중에 언론재단이 책을 출간하면 그 아마 피디에프 파일로 유포가 될 텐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보면 이제 누군가 목적의식을 갖고 저 뉴스를 만들고 그거를 이렇게 유포를 처음에 시작했어요. 근데 그 중간에 제가 저 빨간 걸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저게 이제 진실이라고 믿고 퍼뜨리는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어, 사실은 이제 인류 역사를 보면 허위 정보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합니다. 그 이 저 유네스코 교재에는 뭐 로마 시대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이제 한국이니까 제가 알고 있는 한국 역사상 가장 오래된 가짜뉴스 역사는 서동요입니다. 서동요 아시죠? 나중에 백제 무왕이 되는 서동이 어, 서라벌 전역에 허위 노래를 퍼뜨려 가지고 선화공주를 쫓겨나게 한 뒤 어, 자기가 아내로 취하는 굉장히 파렴치범이죠, 그죠? 어, 해보면 어, 몇 가지 있어요. 그 충격적인 스토리텔링, 나쁜 의도를 가지고 시작했고 노래로 이렇게 전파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밑에 저 두 가지입니다. 리터러시 능력이 굉장히 부족한 아이들을 집중 공략했어요. 그 당시에 가장 그 전파력이 빠른 소셜 미디어가 아이들의 입소문입니다. 막 그냥 쉴 새 없이 뛰어다니는 아이들의 입소문을 이용해서 어, 저렇게 전파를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특히 저겁니다. 저 아이들 같은 존재, 우리가 저런 존재는 되지 말자. 저게 현대에서도 사실 허위 정보 유포 경로가 비슷합니다. 방식이. 어, 뭐 속지 않으려면 그 간단하죠, 그죠? 뭐 무슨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 기자들은 사실 확인과 검증이라는 어, 기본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기본에 충실하셔야 되고요. 사실은 그 과정이 생략되기 때문에 내지는 등한시하기 때문에 어, 언론이 어, 허위 정보의 어떤 유출 경로 내지는 확대 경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특히 코바치와 로젠스틸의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굉장히 어, 우리가 좀 새겨볼 가치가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 루, 뉴스 literacy도 어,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툴들도 있습니다. 사진 같은 게 의심스러우면 구글 리버, 리버스 이미지 검색이나 어, 이런 것들을 활용해 보시면 되고, 어, 기타 뭐 소셜 검증 통해서 활용하는 방법들, 아마 구체적인 이런 방법들은 나중에 또 이, 이 세션 말고 다른 세션에서도 아마 다룰 것 같아서 어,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간단합니다. 뉴스를 우리가 좀 바로 읽고 바로 쓰되, 그러기 위해서는 어, 정말 좀 제대로 판단을 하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보자. 어, 이 말씀을 끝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감사합니다. 자, 가짜 뉴스 허위 정보 말씀해 주셨고요. 어, 허위 정보의 유형은 무엇이고 왜 이렇게 확산되는지에 대한 설명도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런 뉴스에 대한 불신과 냉소주의가 결국 사회적 비용을 일으키고 우리 사회적 문제로 연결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주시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장님, 반갑게도 유튜브에 이게 소장님이 번역하신 책 저널리즘 가짜 뉴스 허위 정보, 이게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한국언론진흥재단 홈페이지에 가면 저희들이 어, 여러분들이 무료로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이 가짜뉴스와 허위정보에 대한 어, 저널리즘과의 관련성 어, 깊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